결과가 안좋았을 때, 어. 근데 제가 말하기 전에 선수들이 알아요. 대부분. 어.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부분에서는 분명히 선수가 제일 잘 알가, 잘 알고 있고 또 제일 마음 아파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에 가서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시간이 지나고 경기가 끝나고 아니면 그 훈련이 끝나고 아니면은 그 다음날 훈련 시작하기 전에 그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왜냐하면 실수를 한 사람이 가장 가슴이 아파요. 근데 거기다 대고 뭐가 잘못됐냐라고 막 얘기를 하면 서로 코치하고 선수의 관계만 더 안 좋아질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도 막 하고 싶죠. 그렇지만 조금 더 기다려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을 가지고 어 조금 더 이제 안, 심리적으로 안정이 된 상태에서 야, 그때 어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? 아니면은 네가 어떤 부분이 잘못된 거를 알고 있냐라는 거를 확인을 하고 어 알고 있으면은 뭐 다음에 실수를 안하게 준비를 하면 되고, 몰라, 몰라서 그렇게 한 것 같으면은 이렇게 하는 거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죠. 뭐 일단 자극이 필요한 선수들한테는 저는 어, 있는 그대로를 얘기해 줍니다. 왜냐하면 요즘 뭐 아마추어도 마찬가지고 프로도 마찬가지고 경쟁이잖아요.
예.
상대 팀한테 이겨야 되지만 먼저 우리 팀에서 내가 나가서 주전 멤버가 돼서 어, 그 포지션 경쟁에서 이겨야 되기 때문에 그 상황에 대해서 지금 안일하게 하면 경쟁에서 자꾸 밀리면 기회가 줄어든다. 어떻게 보면은 야구라는 게 상대 팀하고 하는 경기지만 또 팀 내 경쟁도 중요하거든요. 그리고 뭐 프로야구 같은 거를 보면 <clears throat> 이 프로는 직업이잖아요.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. 근데 선수들 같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기회에 대한 보장이거든요. 돈을 많이 받는 선수들은 물론 그동안 잘해왔기 때문에 그만큼의 기회를 주고 돈을 주는 거고, 경기에 자주 못 나가는 선수들은 그만큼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못 나가는 거고, 기회를 잡는 싸움이라고 봐요, 프로야구가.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또 경쟁자들이 많기 때문에 안일하게 하면 경쟁에서 지게 되면 기회가 없어지고, 기회가 없어지면 나중에는 유니폼을 벗어야 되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를 현실적으로 그냥 그대로 얘기를 해줘요.
음.
뭐 너 왜 이렇게 했니? 열심히 안 하니? 뭐 그런 거보다 그냥 딱 상황을 저, 전체적인 구단이 선수를 보는 시각, 구단이 너를 평가하는 게 이 정도다 라는 거를 얘기를 해주는 편이죠.
상황을.
같은 경우에는 이제 돈이 목적이 아니잖아요.
네.
예, 물론 뭐 최종 목표는 프로야구 선수가 되는 그 과정에 있는 선수들이니까 <clears throat> 그 선수들한테도 그 자기가 정해놓은 목표를 가기 위해서 지금 단계에서는 뭐를 해야 되고, 어, 또 다음 뭐 다음 주, 다음 달 그때는 이런 이런 거를 해야지 네가 원하는 곳까지 갈 수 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은 거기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굉장히 늦어진다.
음. 음.
어, 그리고 거기까지 도달하지 못할 확률이 높아진다.
음.
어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해주면 좋겠죠. 이제 제가 초등학교, 중학교 다닐 때는 코치님이 억지로 막 끌고 가잖아요. 뭐 지금도 대부분의 그 학교들 보면 그런 식으로 가고 있는데 스스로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스스로 하는 선수가 발전이 빠르거든요. 그래서 억지로 시키는 것보다는 스스로 할 수 있게 자꾸 어, 만들어줘야 되는데 또 억지로 끌려가면서 하는 거에 익숙해져 있어서 선수들이 스스로 하는 방법을 또 잘 모르고 어, 스스로 하려면은 자율적으로 하는 분위기가 조금 오랜, 그것도 분명히 과도기가, 변화를 주려면 과도기가 필요할 것 같아요.
음.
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빨리 그런 쪽으로 변화가 됐으면 좋겠어요. 이 학생 야구가.